자, 오늘 이렇게 군복을 왜 입었냐면 예비군도 동원도 아니고 친구들이랑 지난번에 신도림 그쪽에서 한번 만났었는데 군복 입고 한번 또 만나면 어떠냐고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군복을 갖춰 입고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와, 에반데? <laughs> 아, 친구들 만났습니다. 한 명 더 남은 바깥놈을 기다린 다음에 다음 행선지로 이동해 봅시다.
소야 가야지 뭐. 아.
얼른 와라 이놈아!
바까야 늦는다.
아, 무단횡단 하면 안 되니까 저기 또 돌아오는 거야 지금.
<laughs>
아, 팔 안 꽂은 거 봐.
아, 저 뭐야? 아, 저 뭐야 저거? 아, 헌병이야 헌병.
백골 GOP에서 정찰병으로 복무했던 예비역 병장 박진우입니다.
예, 충성.
당신은 누구죠?
예, 저는 육군 제8군단 108 정보통신단 통신운용대대 정보체계중대 AV반에서 통신병으로 근무했던 이재양 병장이라고 합니다.
네가 이랬어.
모자가 상당히 삐까번쩍하신데.
아, 예, 후임들이 만들어준 전역모인데 볼 때마다 후임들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요.
충성! 이작전 사령부 12정통신단 담당일진 병장 문성욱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만났고.
아, 여러분 마스크 착용하세요. 유튜브에 올리려면 이거 마스크 다 올려야 돼요.
아, 뭐야? 우리 왜 모였죠?
얼마 전 있었던 이제 6.25 전쟁 70주년 기념해서, 예, 저희가 도 이제 군인 저희 조상님들의 그 넋을 기리고, 예, 그 어려움들을 다 좀 체험을 해보고자 이렇게 군복을 입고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새 건데 접어서 넣어가지고. 아, 이런 니사오도 성령 알아?
아, 맞습니다.
동상.
그래서 오늘은 만나서 <laughs> 일단 점심 먹고 헌혈도 좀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점심 먹으러 가봅시다.
아, 순서대로 놔야 되는 건가? 아,
아,
맞선이 누구야?
뭐?
맞선이 누구야?
충성! 조영진 병장님, 그 이재양 병장님이 잠깐 오라고 하십니다.
아, 너 위로
그래.
내 밑으로 다 집합이야. 응?
아,
아니 군번줄 다 했어?
군번줄 잘못했어.
아, 군번줄 없어.
이렇게.
아, 개 빠져가지고 전역한 지 얼마나 됐다고.
맞선이 누구야?
전역한 지 얼마나 됐다고 개 빠져가지고 진짜.
네, 조영진 병장님. <laughs> 그 이재양 병장님이 군번줄 없다고 맞선이 누구냐고 하십니다.
왜 자꾸 날 찾는 건데?
아, 뭐 로스카츠, 히레카츠 각 차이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읊어보시죠.
이름이 다릅니다.
가격도 다를 겁니다. 나오는 구성품도 다를 거고요. 튀김 자체가 다릅니다.
마사님 누구야?
<laughs> 조영진 병장님, <laughs> 이재현 병장님이 찾으십니다.
너 좀 제대로 좀 하면 안 되냐?
<laughs> 죄송합니다.
군생활 그럼 끝나?
아닙니다.
장난해?
죄송합니다.
상황극 그만하고 <laughs> 주문부터 하자 일단. 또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손님들이 숟가락 안 드셨는데 제가 어떻게 먼저 뜨겠습니까? 이 부조리 킹 새끼들아.
이제 좀 생각을 하네. 먼저 편하게 먹어 성호가.
개꼰대.
지금 문병장 같은 병장끼리 그러지 말고 그냥 편하게 먹어.
가주십시오.
우리 생각 안 해도 되니까 먼저 먹어.
제가 숟가락 한번 뜨는 순간 바로 맞서주실 거 아닙니까?
다른 애들이랑 반찬 같이 먹어.
기도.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호국 용령에 대한 묵념. 바로 <laughs> 맛있게 먹도록 합시다.
확 논다는 무슨.
2개월 했나?
군복을 새롭게 다시 입으니까 기분이 어떤가요?
난 병장 안 해.
군대 있을 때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면서, 예, 전역한 지 한참 됐지만 이제 전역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랑 같이 입으니까 그래도, 예, 까먹을 것 같았던 군생활 또 한 번씩 생각나고 그러네요.
발음을
예.
예비군 가기 전까지는 안 입을 줄 알았는데 하반기에 예비군 한다 그래서 하반기에 입을 것 같네.
하반기 한대?
근데 너 안 가잖아. 너 전역 언제였지?
우리 못 가지 않냐?
니
내년에 가야지.
우리 영년 차라서 못 가.
내년 전역이잖아. 내년 예비군이잖아. 응.
나이스.
사실 이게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병장을 정확히 9일만 하고 전역을 한 몸이라서
너 뭐 진루 당했냐?
진누를 당한 것도 있는데 조기 전역 때문에 한 달은 할 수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9일 하고.
아, 야, 야, 이 새끼 참치연. 다음 행선지로 이동해 봅시다.
자, 과연 운전병 조교 출신의 운전 게임 실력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나 조작법을 모르는 거야.
아, 운전을 할 줄 모르는 운전 조교.
혹시 이종이신가요?
<laughs>
하하.
<laughs>
됐다, 됐다. 오케이. 안전벨트.
벨트.
아, 벨트.
아, 안전벨트 없어.
안전.
야, 저 국방색 그것이 이거지.
아, 국방색. 오케이, 오케이. 국방색. 아, 과연. 야, 이거 진짜 좀 떨리는데?
<laughs>
끝나고 정비도 해야 돼.
내 일지 썼냐? 너 지금 한 손 운전 또 하고 있어 지금 미쳐가지고.
야, 아주 순조롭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너 순조롭게 하고 있어?
5분 먼저 가려다 50년 먼저 갑니다.
음주운전하면 군생활 끝난다. 방금 뭐였냐? 시간 갱신됐다 야. 아, 다 끝났다.
몇인가?
가운데 게 리버스다.
피니. 오, 과연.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아, 브론즈.
아, 리설트 브론즈.
브론즈 등급이었습니다.
브론즈. 아, 그딱이라니.
브론즈.
아, 네. 자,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운전병 조교 출신.
이거 실제 레토나가 아니라서 그런지 이게 좀 어렵네요.
브론즈 딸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게 손에 안 익네.
아, 역시.
발 맞춰라. 우리 공부를 머리 절단 자르던데.
자, 우리가 밥도 먹었겠다. 헌혈의 집을 갈 겁니다.
이제 자기 소개하는 거에 다 필요해.
자,
야, 이런 거 해야지.
우리가 군복을 입고 만난 큰 이유 중 하나는 헌혈을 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오, 네. 자, 간단한 문진하고 이렇게 헌혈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따끔하세요.
네.
따끔.
할 때마다 바늘 들어오는 거는 적응이 안 되네요. 옛날에 헌혈하면 되게 좀 오래 걸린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생각보다 빠르게 되네요.
꽉 눌러주세요. 네, 알람 맞췄습니다. 울릴 때까지 누워서 더 쉬실게요.
네. 아, 벌써 몇 개 안 챙겼네?
아니야, 여길 가야 돼.
<laughs> 아, 이미 많이 먹었구나.
진실은 이 안에 있어요. 뭐 없는데? 응?
헌혈의 장점에 대해 한번 얘기해볼까 우리?
하늘의 장점.
지금 건강할 때 이 피를 통해서 지금 이제 조금 아프신 분들이 조금이나마 더 건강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헌혈에는 큰 의의가 있지 않나 싶고, 옛날엔 되게 더 오래 걸리는 줄 알았는데 한 30분?
응, 뻔.
맞아요.
30분이면 끝나서 아주 좋네요.
그리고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또 헌혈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그 피를 검사를 해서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통보를 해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맞아.
님들 홍보대사세요.
휴대폰 어플 통해서도 전자 문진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대기하시는 시간 많이 부담되지 않도록
CGV 영화 티켓으로 영화 보면서 쉬면 된다.
아, 배고파.
여기 해주신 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다들 헌혈하세요.
헌혈의 집 원주 터미널점 저는 강추합니다.
다운받으시면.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다른 데서 하냐? 성분 헌혈이야 이런 거야? 야, 씨. 신기하다.
나도 신기해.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냥 그래요. 지금 이 옷 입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네요.
자, 진호까지 정상적으로 헌혈을 마무리했습니다. 더 쉬다가 진호 쉬는 시간까지 끝나면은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합시다.
사격인가요, 막?
헌혈하고 나서 갈 곳은